IQ 테스트래. <laughs>
어? 어디 갔어? 언제 나왔어? 다시, 다시. 호야, 호야, 호야.
자, 제가. 자! <laughs> 니는 확실히 IQ가 높다. 니해라, 니해. <laughs> 니해. 확실히 높지 않아. <laughs> 호야, 가자. 아유, 똑똑하다.
시작. 우와, 엄청 빨라. 됐어. 우와, 빠르네. 빨라, 빨라. 오, 쟤 왜? 먹는 건 줄 알아? 이거를 들고 있는 게?
아니야. 먹는 거 아니야.
<laughs> 먹는 거 아니야, 이거야.
먹는 게 아빠 핸드폰이야. 거의 굴냄새 좀 날 거다. <laughs> 굴 까서. 자, 대전이 한번 보자. 우리 이쁜 백이야.
시작.
대빵 이제 화가 나서, 대빵 화났어, 대빵 지금. <laughs> 대빵 갑자기 화났어. 우리 대빵이 그냥 큰오빠 또 그냥 또 큰오빠한테. 오. 왜 다들?
갑자기 신났지?
어. <laughs>
오늘 안에 IQ 테스트 할 수 있나? <laughs> 있냐 봐.
애냐, 네 옆에서 뭐하네? 너는 그냥. <laughs> 아,
이제 갑자기 또 신났어.
여기 있어. 자, 찾아봐. <laughs>
골라봐.
여기야? 여기?
진짜? 거기 있어?
우와, 괜찮네.
오, 잘했네.
자, 여기 있다.
40초 걸렸어.
애냐, 애냐. 아이, 똑똑해.
맛있어. 아, 귀여워.
다 먹었어? 또 한 번 할까? 이번에도 여기야. 잘 봐. 무슨 소리야?
어디? 쟤 안 먹어?
어디가?
<laughs> 어휴.
오, 거기 있어? 어, 아닌데, 거기 없는데?
없어, 여기. 여기, 땡!
어, 거기 있어. 짠!
우와. <laughs> 문 열어줘라.
왜? 호야, 호야 거 어디 갔어? 호야 다 먹었어? 지가 안 돼.
네가 하게.
호야가 해봐. 호야가 해. 호야 어디 갔어? 호야, 어디가 또?
확실히 아이크 제일 여자 확실하다. 너. 얘 똑똑한 건지. 어느 똑똑? <laughs> 네가 제일 똑똑한.
호야가 제일 똑똑하네.
너 짱이다. 자, 호야 봐. 그럼 호야 한번 하자, 이번 게. 자, 봐봐.
자, 빨리 돌려주세요.
어디 있을까? 이게 야밤이가. 에이씨, 얘 똑똑하네. 이거 겁나 똑똑해.
올라탔네, 올라탔어.
우와.
우와.
진짜 똑똑하네.
우와.
뽀뽀. 뽀뽀 해주면 줄게. 아유, 착하다. 똥 쌌니? 왜 다 몰려오니까 짜증나? 아니야?
왜?
네 건데.
왜?
오빠가 계속 먹었어. 오빠 하나밖에 안 먹었어.